순창군 구림면 향우회가 에, 어언 에, 제가 시작한 지가 이제 이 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. 에, 제가 에, 향우회를 재발족한 이래 처음이자 두 번째입니다. 이제 에, 저는 무엇보다도 이 기회를 만들어 주신 후배들에게도 정말 감사하는, 예, 감사하게 느끼게 생각합니다. 에, 우리 순창군 향우회에서도 이제 구림은 없어서는 안 될 향우회가 돼버렸습니다. 이게 바로 우리 여기에 계신 선배님들이나 후배님들 때문입니다. 네, 우리 향우회 소식을 더 들어서 알고 계시겠지만은, 에, 방금도 말씀드렸지만은 구림을 주시하고 있습니다. 왜 구림을 주시하느냐? 예, 그동안에 침체됐던 향우들이 엄청 많았습니다. 각 향우회, 각 면 열십일 개 면이. 근데 구름이, 구림이 제가 지난번 우리 저 면민회 때도 이런 말씀 하셨어요. 황숙주 군수님하고 함께 사신 분, 권필남 여사님이 구림은 다시 태어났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렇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. 저, 저한테 그렇게 말씀 한번 하셨습니다. 자, 앞으로도 건강하셔야 재경 향우회를 도와주시고 동문을 도와주시고 또 구림이 발전됩니다. 구림 화이팅!
예, 다음에는 예, 김용순 우리 그 재경 부녀 회장님이신데요. 이번에 구월 이십삼일 날 제십육 대 순창군 부녀회 수석 부회장님으로 당당 이번에 당선이 되셨습니다. 차기에 순창군 부녀회를 이끌고 가실 부녀회장님을 정말 꿈을 꾸고 큰 뜻을 갖고 계십니다. 우리 김용순 부녀회장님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정말 반갑습니다. 아, 여러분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앞으로 우리 향후에 좀 많이 도와주시고요. 어, 이제 군 분야에도 제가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온 게 된 것은 우리 우동식 회장님 진짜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우리는 군을 포함하여 어, 열한 개 면에서 최고 일 등 가게 할 수 있도록 아주 정말 아주 열심히 열심히 봉사하면서 우리 구림이 최고다 하고 나갈 겁니다. 잘 지켜봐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
예, 다음에는 예, 재경 구림면 향우회 김성수 사무국장입니다. 정말 모든 것을 다 책임지시는 김성수 사무국장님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반갑습니다. 진짜로 반갑고요. 여러분 짧게 인사하겠습니다. 그냥 너무 좋은 마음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세 분을 위해서 정말 객지에서 구림면의 명예를 위해서 구림면의 영광을 위해서 뛰시는 분입니다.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예.
백 퍼센트? 한일관?